그쵸.
요즘은 워낙 자금의 유동성이 많은 시장이라서 사고 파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런 분들 어떻게 플래닝을 짜야 되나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돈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새로운 분을 모셨죠?
아닙니다. 제가 호돈이에 한번 나온 적이 있는 두 번째로 출연하게 된 백성철 회계사입니다.
<laughs> 네. 아니, 너무 오래돼서. <laughs> 너무 오래돼서 새로운 분.
그게 한 5, 6개월 전인데 반응이 엄청 뜨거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긴 그런데 꼬리꼬리 한 호돈이 TV 역사상 최고로 많이 달린 케이스였죠.
<laughs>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조회수도 아주 많았고요.
사람들이 세금에 대해서 관심이 많군요.
그 꼬리글로 공짜 상담을 좋아하시죠?
네.
사람들이 세금보다는 돈 안 내고 상담하시는 걸 좋아하셔서
<laughs> 아, 저희는 대환영입니다. 언제든지 꼬리글을 남겨주시면 <laughs> 상담해 드릴 겁니다.
이번에도 꼬리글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호돈이 애청자는 좀 되게 젠틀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우,
<laughs>
저작거리에서 질문하는 수준은 아니고요.
위험한 발언이신데요.
저작거리는 아니고요. 그 저작거리에서 한층 위로 올라가셔서 이제 질문해 주시는 거라서,
<laughs> 네. 사실 저희 호돈이 구독하시는 분들이 수준이 상당히 높아요.
어우, 질문 수준도 되게 디테일하게 질문하신 분들 꽤 있으세요.
<laughs> 네네네. 아, 수준이. 그렇습니다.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네네네. 아, 역시. 와, 우리 호돈이 애청자분들은 수준이 확실히 월등히 뛰어난 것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오늘 저희가 또 얘기할 주제는 또 주식과 관련된 세금 문제입니다. 아, 저번에 한번 하셨잖아요.
그쵸.
네네.
근데 워낙 여기에 대해서 범위도 넓고요.
네. 네.
질문도 각각 자기의 케이스에 따라서 워낙 다르시기 때문에 워낙 또 이번에 주식을 사고 팔고 하셔서 이제 세금 처리를 하실 때 또 얼마나 자기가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지, 얼마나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지, 또 이거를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이거를 절세라고 그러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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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좋으시니까 가까이 오셔야 됩니다. <laughs> 네네. 네. 네네.
탈세가 아니라요.
절세.
절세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6월 30일이 되기 전에 미리 tax planning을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 맞습니다. 네.
지금쯤에.
원래는 1년 동안 보유를 해야, 예, 세금 혜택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근데 요즘은 워낙 자금의 유동성이 많은 시장이라서 사고 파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쵸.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런 분들 어떻게 플래닝을 짜야 되나요?
네네네. 이제 그 케이스마다 다른데 저희 우리 피디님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사고팔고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은 저희가 트레이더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사고 파는 거를 본인이 investor가 아니라 트레이더가 이렇게 되면은 보통은 저희가 호주에서 주식을 사고 팔았을 때 그거는 이제 회계사랑 그 각각 taxpayer가 상담을 하고요.
아, 투자하는 investor가 아니라 이제 트레이더. 네, 네. 근데 그걸 누가 정하나요? 네, 네. 아, 해서.
그리고 나서 제가 투자자다 혹은 제가 트레이더다 요거가 결정이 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나서 거기에 따라서 보통 income tax를 내느냐 아니면 양도소득세, capital gain tax를 내느냐 요게 결정이 되실 거예요.
아, 네네. 네. 음, 네. Capital gain tax.
그래서 자기가 본인이 사고팔고를 많이 하셨는데요.
아, 네. 네.
아, 나는 그래도 1년 기다려야지.
네.
저번에 회계사님이 1년을 기다리면 양도소득세를 50%를 감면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나는 지금 이게 로스인데 이거 기다려야 돼.
맞습니다. <laughs> 네.
나 지금 profit이 아주 많은데 세금 낼 거 생각하니까 기다려야 돼.
네. 네. 아, 네.
그러지 마시라고요. 지금 당장 회계사나 전문 세무사랑 상담을 하시고요.
아, 네. 네.
그래서 본인의 그런 트레이딩 성격을 파악하셔서 내가 트레이더다고 생각되시면 던지실 때 과감하게 던지십시오.
음. 그러면 그 기준이 좀 명확해야 될 것 같은데.
기준이 좀 명확하진 않은데요.
네.
보통은 사고팔고를 얼마나 자주 했느냐가 이게 얼마나 repetitive 했는지 요게 패턴이에요.
네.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한 주식은 제가 오래 들고 있어요.
네. 예.
1년이 넘었어. 네, 근데 어떤 주식은 <laughs> 너무 변동성이 심해서 자주 사고 팔았어요.
네네네네.
그럼 이 기준은?
네네네. 본인은 주식의 기준이 아니고요.
네, 네.
그 어카운트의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CBA랄지 뭐 self-wealth랄지 뭐 NAB랄지 여기에 주식을 오픈하고요.
아, 네. 음, 네네. 네.
거기서 얼마나 본인이 매일 들어가서 사고 팔았느냐에 따라서 그 1년 기준으로 보거든요.
음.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죠.
네. 네.
만약에 한 주식을 오랫동안 하나 가지고 있었지만, 1년 이상 가지고 있었지만, 내가 만약에 트레이더가 되면 트레이더 세금을 내는 거네요.
네. 네. 트레이드 세금을 내는 거죠.
아,
Doesn't matter입니다. 보유하고 있어서 요 주식은 내가 1년 이상을 보유하기 때문에 요거는 양도소득세 내고요.
네네. 네.
요 주식은 제가 사고팔고를 많이 했기 때문에 트레이딩 세금을 내고요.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 그걸 우리는 영어로 체리 피킹이라고 그러는데요.
네. 네네.
농장 피킹 하는 게 아닙니다. 혹시 또 농장 저기 가셨던 분들이 농장에서 번 돈으로 주식 사셔가지고 체리 피킹을 하니까 그게 아니고요.
<laughs> 네. 네. 네.
자기가 원하는 것만 선택할 수 없고요.
네.
그 전체의 계정이 이게 트레이더가 되느냐 이게 investor가 되느냐가 결정이 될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저희 같은 사람은 이거 딱 보면 알거든요.
이미 아마 주식하는 분들도 자기가 <laughs> investor인지 아니면, 네.
근데 호주 같은 경우는 brokerage fee가 좀 높아요.
네.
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나도 한국처럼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려다가 그냥 또 주식값이 자기만 산 것만 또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 그냥 놔두는 거거든요. 손절매 안 하고.
아, 네. 네네네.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investor로 해서 1년이 지나고 나서 양도소득세를 낼 때 50% deduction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네. 음, 음. 네. 음,
안 받을 수도 있고, 그거는 각각 개인마다 상황이 다 틀려요.
네. 그럼 제가 올해는 investor로, 예, 아, 올해는 만약에 트레이더로 했다.
네.
그럼 내년에는 investor로 될 가능성이 있나요? 아니면, 아, 있습니까?
있습니다. 매년마다 내가 이제는 주식을 사고 나서 보통의 이제 기준이 dividend, 배당을 받게 되면 보통은 그 사람의 investor가 많아요.
아, 네네. 네. 아, dividend, 배당을 받, 네네. 아, 배당을 받으시는 분들.
보통을 배당을 소득에 기초를 하시는 분들은 investor가 많고요.
네. 분들은 investor가 많다.
트레이더들은 보통 배당을 안 보고요. 시세 차익을 노리시는 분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분들은 보통은 트레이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당은 1년에 두 번만 주는데요.
아, 네. 네네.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해당 주식을 ex dividend day라는 데 보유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주주명부에 올라가게 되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배당 수익이 뭐 보통 4대 은행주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이 1년에 6%에서 7%, 많게는 10%까지 됐었는데 COVID 기간에는 그 사람들도 안 좋습니다.
네네. 네. 네. 아, 많이 주더라고요. 아, 많이 주더라고요. 네.
저도 못 받았고요.
<laughs> 아, 다행히 많이 올라서 은행주가.
저도 은행주를 갖고 있는데 요새 좀 회복을 해서 그나마 제가 와이프한테 구박을 안 받고 있는데 그전에는 많이 구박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 investor시네요.
<laughs> 저는 주식을 갖고 있으면 팔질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아, 그 존 선생님의 <laughs> 팔지 않는
주식을 갖고 있다가 팔지 않아가지고 많이 피를 많이 봤습니다.
<laughs> COVID 기간 때.
이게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아, 맞습니다.
안 팔고 갖고 있었는데.
네네.
그래서 제가 팔았는데요, 또 한 번은.
네.
그 주식은 또 오르더라고요. 뭐 그런 <laughs> 가슴 아픈 사연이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한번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
예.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가요? 오늘, 네.
아닙니다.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그 6월 30일이 지나서 세무사나 회계사랑 상담을 하지 마시고요.
음. 네. 네.
지금 현재 상담을 하시고 플래닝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investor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salary랑 wage가 많다.
아, 네. 하시고, 음. 네네.
그러면 올해 6월 30일 넘겨서 파셔야죠. 내년에는 또 salary wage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다른 entity로 파시거나 이런 식으로 tax planning을 right now 지금 하셔야 돼요.
네. 네. 네네. 음. 아, 아, 지금 하셔야 된답니다. 지금 상담하십시오.
그래서 상담을 하시고 주위에 저랑 상담하실 필요는 없고요.
<laughs> 네. 네네.
주위에 하시던 세무사나 회계사랑 상담을 하시고 tax planning을 하셔가지고 뭐 주식을 하면서 그렇게 투자를 잘 하셔가지고 진짜 profit을 자기 주머니에 넣는 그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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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수익 많이 나신 분들 꼭 상담을 받으시고 자기가 investor인지 아니면 트레이더인지 구분을 확인하시고 네, 세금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유, 오늘 호돈이 아유 또 짧고 굵게 <laughs> 짧고 굵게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짧지만 항상 즐겁고 유쾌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또 재밌는 얘기 제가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또 <laughs> 저희한테 제안을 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호돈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